삼성전자 10만원 돌파, SK하이닉스 55만원 돌파, 신고가 돌파. 이게 끝일까요? 아니면 진짜 AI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시작일까요? AI 시장은 지금 학습 단계를 넘어 추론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예전엔 GPU가 중요했지만 이제는 데이터를 얼마나 빠르게 읽고 쓰냐가 핵심이에요. 학습 단계에서는 대규모 데이터를 가지고 AI 모델을 학습하는 연산 중심이기 때문에 GPU가 성능의 핵심입니다. 추론 단계에서는 이미 학습된 AI 모델을 실시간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연산보다는 데이터 접근 속도와 대역폭이 성능을 좌우합니다. 이전에는 GPU의 연산 속도가 AI 혁신을 이끌었지만 이제는 HBM의 속도와 용량이 AI 성능의 한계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전 세계 AI 산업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거예요. 메모리 반도체는 원래 cyclical 산업입니다. 전문가들이 말하길 이번은 단순한 업황 회복이 아니라 AI 추론 시대가 만들어낸 구조적 슈퍼사이클이다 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범용 메모리의 상승 주기가 왔음에 더해 HBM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고부가 제품의 사이클까지 추가된 셈이죠. 앞으로 2에서 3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진짜 슈퍼사이클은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